단풍이 무르익은 어느 가을날, 부부에게 특별한 가을 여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운전 졸업을 결심하며 나선 추억 여행. 길 위에 떠오르는 소중한 순간들. 마지막 운전대를 잡으며 선물 같은 추억들을 떠올립니다.
운전자분 교통법규 위반하셔가지고요. 면허증 제시 바랍니다.
이젠 나이 들어 뜻밖의 실수도 하고 예기치 않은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운전도 인생과 꼭 닮았군. 이젠 좀 쉬어야겠어요.
이젠 운전은 그만하고 내일부터 한번 걸어볼까요?
도전?
귀하의 선택에 감사하며 이 운전 졸업장을 드립니다.
네, 운전 졸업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가족과 이웃의 안전을 위해 스스로 운전면허증을 반납하신 어르신의 선택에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매년 교통사고 발생 수는 줄어들고 있지만 고령 운전자의 사고율은 증가 추세입니다.
칠십 대 운전자가 모는 차량이 갑자기 돌진해서
고령 운전자의 교통사고가 또 났습니다.
팔십 대 운전자가 몰던 승용차에 할머니와 어린 손녀가 치여 숨졌습니다.
그래서 고령 운전자 스스로 운전을 멈추시도록 운전면허 자진 반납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대상은 육십오 세 이상 운전자입니다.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행정복지센터에 가시면 되는데요. 반드시 주민등록상의 주소지 관할 행복센터에 반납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자발적으로 운전면허증을 반납하신 분께는 지자체별로 다양한 혜택도 드리고 있는데요. 혜택 하나, 십만 원이 충전된 교통카드 한 장을 지급합니다. 혜택 둘, 의료기관, 음식점, 목욕탕 등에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어르신 교통사랑카드도 발급해드립니다.
멈춰야 할 때 멈추는 지혜.
고령자 운전면허 자진반납.
운전은 멈추고
안전은 지키고.